안녕하세요. 도서관에 사는 남자입니다. 오늘은 서문을 읽어야 하는 이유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문이란 책이나 논문 따위의 첫머리에 내용이나 목적 따위를 간략하게 적은 글입니다. 책에 따라 머릿말이나 프롤로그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이름이 어찌됐든 서문은 작가가 자신의 책을 소개하는 글입니다. 책이 어떻게 나오게 되었는지, 책의 탄생 배경이나 책의 구성, 책이 나오는데 도움이 된 생각들이나 자료들, 책이 나오는데 도움을 준 사람들 등 책 전체를 관통하는 글입니다. 대부분의 책은 목차나 서문부터 시작합니다. 서문이 책의 앞부분에 나오는 이유는 이 책을 어떻게 읽어야 하는지 소개하기 위함입니다. 어떤 질문에 의해서 이 책이 나오게 되었는지, 왜 이 책을 읽어야 하는지, 책에서 앞으로 어떤 이야기를 할 것인지 서문을 통해 파악할 수 있습니다. 꽤나 많은 사람들이 무작정 책을 읽습니다. 하지만 아무 생각도 없이 책을 읽으면 책을 다 읽고 난 뒤 기억에 남는 부분은 거의 없습니다. 작가들은 대부분 책을 쓸 때 서문을 가장 먼저 작성합니다. 서문을 작성하며 책의 주제를 확실히 정하고 책의 구성을 다듬고 이야기를 전개할 방향을 정하고 독자들에게 어떻게 전달할지를 정리합니다. 물론 서문을 가장 먼저 작성하지 않는 작가들도 있겠지만 일반적으로는 서문을 작성하고 본문을 작성한 뒤 마지막에 다시 서문을 다듬으며 책을 마무리합니다. 책의 저자가 공들여 작성한 서문을 대충 읽고 본문으로 들어가는 일은 준비 운동을 하지 않고 바로 운동을 시작하는 것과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책의 본문만 중요하게 생각해 서문을 가볍게 여기시는 분도 계실 텐데요. 책을 더 깊이 이해하기 위해서는 서문부터 집중해서 읽어야 합니다. 지금까지 서문을 읽어야 하는 이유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물론 제가 말씀드린 것과는 다르게 서문을 가볍게 쓰는 작가도 있을 텐데요. 그보다는 대부분의 작가가 서문을 공들여 작성합니다. 책을 펼쳤을 때 가장 먼저 만나는 글이 바로 서문이기 때문입니다. 서문을 통해 독자를 사로잡아야 본문을 읽게 할 수 있습니다. 서문조차도 독자를 사로잡지 못한다면 본문의 내용도 흥미롭지는 않겠죠. 저 역시 서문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서문을 읽으며 본문에서 답을 찾을 질문을 정하기도 하고 어떤 마음가짐으로 책을 읽을지도 정합니다. 또한 서문을 통해 저자가 어떤 의도로 책을 썼는지, 독자에게 말하고 싶은 것은 무엇인지를 파악하기도 합니다.
책에 불필요한 부분은 없습니다. 본문뿐만 아니라 목차와 서문 역시 필요가 있기 때문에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동안 서문을 가볍게 넘어가신 분들이나 아예 읽지 않으신 분들은 오늘부터라도 서문부터 집중해서 읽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제 영상을 마칠까 하는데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즐겁게 독서하시기 바라겠습니다.